리버스피봇 쉽게 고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골프클럽H 정종민 프로입니다. 스윙의 잘못된 동작 중인 하나, 리버스 피봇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리버스 피봇은 머리를 너무 고정하신 상태에서 코잉 힐링을 하시려고 하시다 보니까 머리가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현상을 리버스 피봇이라고 하는데, 고치는 방법 쉽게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정면에 있는 사람한테 왼쪽 귀를 보여준다고 생각하시고 목표 방향인 반대 방향으로 고개를 돌려주신 상태에서 스윙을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좀 더 스윙 방향이 잡혀 있기 때문에 쉽게 백스윙을 하실 수 있고 리버스 피봇 동작 막을 수 있습니다. 자, 백스윙 동작 보여드릴게요. 왼쪽 귀를 정면 사람한테 보여준다고 생각하시고 그대로 백스윙. 다시 한번 이렇게 하시면 리버스 피봇 고칠 수 있으시니까 고개를 과하게 우측으로 돌리신 상태에서 그대로 백스윙 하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면은 쉽게 리버스 피봇 고치실 수 있습니다.